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일본 연구실장 박성황입니다. 오늘은 소프트뱅크의 손마사요시 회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이일 뉴스에 쿠팡이 뉴욕 증시에 상장이 돼서 시가총액 팔백팔십육억 달러의 가치를 평가받았습니다. 그 중에 삼십팔 퍼센트는 손마사요시 회장의 지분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손마사요시가 아주 쿠팡이 어려운 시기에 거기에 돈을 투자를 해서 삼십팔 퍼센트를 획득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다시 빛을 보게 된 거죠. 제가 손마사요시 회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한국계 일본인으로서 지금 전 세계를, 전 세계 경제계, 디지털계를 호령하고 있는 손마사요시 회장에 대해서 우리도 조금 알 필요가 있다. 이런 필요성에 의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은 손마사요시의 출생, 그리고 미국 유학 시절, 그리고 과거에 여러 가지 위기를 겪었던 내용, 그리고 병마에 시달렸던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다음 유튜브에서는 손마사요시의 조직 경영의 핵심 노하우, 그리고 사업 확장의 기폭제가 되는 내용이 뭔가, 그리고 한국과의 관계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는 손마사요시로부터 우리가 배울 점은 뭐고, 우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긍지를 가지고 손마사요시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손마사요시의 경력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손마사요시는 열여섯 살 때 일본에서 미국으로 건너갔죠. 그래서 스물다섯 살에 소프트뱅크 사장이 됩니다. 뭐 사장 겸 회장인데, 예, 그래서 사십팔 세에는 이미 소프트뱅크 호크스라는 어, 야구단이 있죠. 그 야구단의 구단주가 되는데, 손마사요시가 지금 경력으로 따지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왜? 너무 어, 인수합병하는데 귀재로서 이름이 나서 간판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내용은 차근차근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주로, 어, 주요 간판이 소프트뱅크 회장이고, 그리고 지금 가장 유명한 게 소프트뱅크 호크스 구단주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제가, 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 삼월 십이일 날 뉴스에, 에, 쿠팡, 아, 김범석, 어, 사장이 뉴욕 증시에 상장을 했는데 그게 팔백팔십육억 달러의 가치가 있다는 평가가 나왔는데, 우리 한국에서 그게 상장이 되면 백억 달러라고 그러는데, 에, 대부분 사람들은 약 삼백에서 오백 달러로 추정을 했는데, 에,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팔백팔십육억 달러가 나왔습니다. 손마사요시가 얼마나 투자의 귀재인지를, 어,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어, 손마사요시의 출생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손마사요시는 할아버지가 일본에 천구백십사 년에 밀항을 갔습니다. 손종경 씨라고. 거기서, 어, 할아버지가 조선인 부락, 그러니까 그때는 그 번지수도 없는 판자촌, 철길 옆에 판자촌에서 그냥, 아, 우리 조선인들이 이 판자촌으로 살았던 데죠. 거기서 사, 살았죠. 그래서, 어, 손마사요시도 확실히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건 할머니하고 같이 리어카를 타고 다니면서 자기가 돼지 잔반을, 예, 돼지통에 잔반을 넣는 걸 할머니가 넣는 걸 자기가 직접 봤던 걸 굉장히 기억이 생생하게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손마사요시는 그걸 자기 삼십 년, 어, 사업 설명회에서 적나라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예, 할머니가 그렇게 살았고 할아버지가 그렇게 살았고 자기도 그렇게, 예, 돼지를 키우면서 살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 손삼헌 씨가 사업가로서, 어, 등장을 합니다. 그 아버지는, 어, 사업을 하면서 파친코로 돈을 벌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일본이 버블 경제로서 파친코 사업을, 사업이 굉장히 잘 됐댔죠. 그러니까, 어, 후쿠오카에서 파친코 가게가 네 개 내지 다섯 개 정도 됐으니까 굉장히 이 돈도 있었던, 어, 그런, 어, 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업가 기질을 굉장히 손마사요시가 많이 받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아버지의 일화는, 어, 어떤, 어, 일화가 있냐면은 어느, 어느 정도 사업가 능력이 있냐면은 이 파친코가 이제 버블로 꺼지고 난 다음에 그 집에서 실내 낚시터를 했는데 실내 낚시터에 고객을 모집하기 위해서 그 아버지가 어떤 특별한 색깔의 고기를 잡으면 얼마 준다고 보상금을 거기다 겁니다. 그래서 이 고객을 많이 끌어모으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업수단이 상당히 좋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손마사요시는 평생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 인생의 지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버지가, 아, 지금 생각해보면 영재교육을 시킨 거죠. 그 아버지는 손마사요시한테 늘 칭찬을 합니다. 그러면서 손마사요시를 밥상머리에서 만날 때마다 너는 천재다.
너 머리는 정말 천재다. 그렇게 아주 극찬의 예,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치원 때부터 어, 지금까지 손마사요시는 한 번도 아버지한테 꾸지람을 안 들었다 합니다. 그 아버지는 사업가 기질로 손마사요시한테 늘 다른 사람 말을 듣지 말고 네 자신이 모든 걸 깨달아라, 이런 걸 가르침을 줬다는, 어, 아버지의 그 영재교육, 지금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영재교육이죠. 그래서 손마사요시는 어렸을 때 한 번도 자기가 천재 아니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고 어, 그렇게 나중에 회고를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예, 그런 어, 교육 방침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겠죠. 그 당시에 예, 지금 저희들이 분석을 해보면 그 당시 재일 한국인들이 입장에서 아들이 기죽지 않고 어, 제대로 어, 성장을 하기 위해서 그런 여러 가지가 있겠, 있었겠죠. 그 당시 주변 환경을 보면은 예, 손마사요시가 그 처음에는 할머니를 좋아했는데 나중에 할머니를 또 싫어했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할머니 하면은 김치 생각이 나고 김치 하면은 할머니 생각이 나는데 이 김치가 재일 한국인한테 차별과 멸시를 당하는 어떤 소재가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재일 한국인에 대해서 굉장히 처음에는 어, 좀 어, 수동적이고 방어적인 입장이었는데 나중에 손마사요시의 여러 가지 이 성공담을 보면 손마사요시는 이 재일 한국인이라는 걸 자기의 정신적인 에너지 원동력으로 생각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손마사요시가 어렸을 때 책을 보았는데 그 열다섯 살 때 책을 본 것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게 사카모토 료마를 주제로 한 시바다 료타로의 료마가 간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 그 책을 보고 손마사요시가 굉장히 감동을 하고 그 다음 해에 유학을 가게 되죠. 그래서 그때 어린 시절 꿈은 내가 태어나서 저 사람이 태어나서 어, 미래 후손들이 좋았다. 그런 얘기 듣는 게 자기는 꿈이었다고 그렇게 나중에 예, 예, 회고를 합니다. 손마사요시는 원래 취미가 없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골프를 하고 사업상으로는 골프도 하지만 거의 취미가 없고 오로지 자기는 명치유신 때 막부 말기에 일본 개화 사상가들이 했던 어, 얘기나 편지, 책 이런 걸 모으는 게 오로지 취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사업이 여러 가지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때 이 과거 일본 개화 사상가들의 활동을 보면서 자기가 사업을 다시 정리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아, 존경 인물은 사카모토 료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소프트뱅크 이십육 층 본사에도 사카모토 료마의 전신 사진이 있을 정도로 사카모토 료마를 좋아했다는데, 그래서 제가 사카모토 료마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은, 사카모토 료마는 명치유신 개화 사상가이자 검객이었습니다. 무사 출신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결정적으로 어, 하나 임무를 한 얘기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일본의 사무라이 시대, 봉건 시대를 중앙집권 시대로 바꾸는 대정봉환이라는 게 있는데, 대정봉환은 뭐냐면은 다이세이 호칸이라고, 이거는 사무라이 시대를 중앙집권 시대로 바꾸면서 일본의 예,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막부를 완전히 없애는 거죠. 그래서 중앙집권제, 그러니까 일본이 개화사상으로 가는 겁니다. 이때 사카모토 료마가 이 다이세이 호칸 대정봉환을 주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삼십일 세에 죽은 사카모토 료마지만 그 정열, 일본을 완전히 새롭게 하겠다는 그 정열을 높이 존경한다고 그래서 늘 사카모토 료마를 존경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정의 회장이 열아홉 살 때 인생 오십 년 사업계획을 세웁니다. 이십 대에 이름을 내걸고 삼십 대에 자금을 모으고 사십 대에 큰 승부를 걸고 오십 대 완성시키고 육십 대 다음 세대에 물려준다. 여기서 이제 단 하나 틀린 게 있습니다. 지금 육십사 세죠. 그런데 이제 십 년만 더 연기를 했습니다. 칠십 대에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 지금은 후계자를 지금 열심히 찾고 있다고 합니다. 열여섯 살 때 미국 유학을 결심하죠. 미국 유학을 왜 결심하느냐. 아, 일본의 후쿠오카에 있는 구루모 대학에서 어, 어학연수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 버클리 분교로 갔는데 거기서 캘리포니아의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본인이 일본에 있으면 결국 제일 한국인으로서 여러 가지 차별과 멸시를 받을 수 있을 건데 내가 미국으로 가면 여기서 해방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얘기죠. 아까 말한 사카모토 료마의 에, 웅지, 거기 플러스 지금 현실, 제일 한국인이라는 현실을 어떤, 어, 해방하는 그런 목적, 여러 가지 목적으로 미국 유학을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유학 가가지고, 어, 계속 월반을 해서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죠. 어, 월반을 해서 또 검정시험을 봅니다. 검정시험에 시험관한테 손들어서 나는 사전도 필요하고 시험을 더 줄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그 시험관이 또 인정을 해줘서, 어, 검정시험에 통과하고 결국 홀리네임즈 대학에 들어가고 거기서 다시 이제 삼 학년 때 유씨 버클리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경제학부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어, 여기서, 어, 손마사요시가 벌써 사업 기질을 나타냅니다. 하루에 오 분 정도는 발명의 머리를 쓴다 해가지고 이 대학 시절에 이미 이백오십 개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자번역기인데 음성 기능이 붙은 전자번역기를 출시를 해가지고 그걸 백만 달러에 팝니다. 샤프에. 예, 그래서 이제 그 돈으로 또 유니스 월드라는, 어, 조그마한 회사를 설립을 하고, 어, 대학 졸업하고 어머니 약속으로, 어머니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대학 졸업하면 일본으로 돌아오기로. 그래서 이제 대학 졸업해서 어머니와 약속을 지키려고 일본으로 돌아옵니다. 자, 일본에 돌아와서 본인이 원래 예, 컴퓨터에 관심이 많고 앞으로 컴퓨터 세대가 될 거다. 그리고 컴퓨터는 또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다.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를 유통하는 회사를 일본에 차려야 된다는 걸 그때 이미 미국 생활을 통해서 경험을 얻고 일본에다가 소프트 유통업을 하는 소프트뱅크를 창립을 합니다. 이십오 세. 그런데 그걸 일 년 만에 그게 삼십오억 엔 매출액에 대해서 중견기업으로 그게 뛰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 수완도 굉장히 좋았다는 얘기죠. 나날이 사업이 번창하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미국의 이제 거부인 로스 페로와도 합작을 하고, 그 다음에 미디어계의 그 다음에 대부라고 알려져 있는 루퍼트 머독하고 디지털 위성방송에 또 진출을 하기도 합니다. 미국 온라인 정보사 이트레이드에 또 사억 달러를 투자를 하기도 하고, 이때부터 투자를 하고 디지털 정보혁명에 관한 어, 사업을 계속 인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 잘 나가다가 아, 위기 사례가 옵니다. 병이 걸린 거죠. 어, 병이 걸려가지고 소프트뱅크 회사를 자기가 아, 관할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사장을 다른 사람한테 맡겨야 되죠. 근데 그 A라는 사람한테 사장을 맡깁니다. 그런데 그 A라는 사, 사장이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과거의 창립 공신들은 전부 다 해고시키거나 다른 지방으로 전출을 보내서 자기만의 회사를 만들어버립니다. 손마사요시가 병원에 있는 동안에. 그래서 이 위기를 첫 번째 맞이하는데, 이 위기를 맞이해서 손마사요시파, 그 다음에 A 사장파로 회사가 양분돼 가지고 계속 회사에서 갈등이 반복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위기 사례가 있는데, 두 번째 위기 사례는 또 비슷한 내용이죠. 지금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입니다. A 회사가 잘 나가면 그 회사의 핵심 노하우, 고객 명단, 고객 유통 구조를 전부 가지고 회사 직원들이, 핵심 멤버들이 빠져가지고 다른 회사를 차리는 거죠. 똑같은 사례를, 어, 손마사요시는 당합니다. 그래서 그 S 회사가 회사를 차려가지고 S 회사가 이 소프트뱅크 회사하고 또 라이벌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그런 대립이 지속되는데 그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그런 이제 위기를 두 번에 넘기는데 그 위기를 넘기는 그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B형 간염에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그 당시에는 B형 간염에 걸리면은 어려운 그런, 어, B형 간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어, 오 년, 당시는 이제 많이 살아야 오 년이라는 시한부 선고를 받습니다. 손마사요시가. 그래서, 어, 아까 말한 그 A 사장한테 회사를 넘겼죠. 그런데 이 B형 간염을, 에, 당시에, 에, 사람이 B형 간염은 체질이 맞는 사람한테서는 스테로이드 이탈요법으로 이걸 극복할 수 있다, 이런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 손마사요시가 그 스테로이드 이탈요법을 해보니까 그게 맞게 돼서, 어, 손마사요시는 그 병마에서 이 년 만에 헤어나게 됩니다. 처음에, 에, 그 병에 걸릴 때 오 년, 어, 시한부 그걸 받죠. 그래서 자기는 이제 도저히 살 수 없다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공부를 하게 됩니다. 내가 오 년에 뭘 할 건가를 해, 자기가 해야 된다 하면서 이 년 동안 거의 삼백 권의 책을 정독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아까 말씀드린 열다섯 살 때 본 시바다 료타로의 료마가 간다라는 책입니다. 근데 그 료마가 간다라는 책에서도, 어, 그런 여러 가지, 예, 사카모토 료마가, 아, 개화사상기에 예, 일본을 새롭게 개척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했던 그 얘기를 다시 자기가 새겨가지고, 어, 사업 재개를, 어, 병마가 나와서 바로 그게, 예, 사업 재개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사카모토 료마의 그런, 어, 자기 존경 인물의 어떤 입지적인 걸 자기가 그대로 실천해보는 그런 방법, 또 그리고 제일 한국인으로서의 어떤 주변 환경에 대한 어떤 탈출구로 미국 유학을 결심했고, 미국 유학에 가서 여러 가지 이 컴퓨터를 알게 되고, 어, 디지털 정, 어, 정보혁명을 해야 된다는 그런 각오를 다지면서 일본에 와서 사업을 한 내용까지를 오늘 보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어, 우리가 좀 더, 어, 조직 경영을 과연 어떻게 해가지고, 어, 손 마사요시가, 아, 세계 굴지의, 예, 기업 경영가가 됐는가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